감기 초기에 비타민C 제대로 먹는 법. 목이 따끔하고 코가 간질간질 감기 걸릴 것 같을 때 그냥 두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빨리 초기에 잡아야 하는데요. 비타민C가 감기 예방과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그냥 아무렇게나 먹으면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비타민C를 제대로 먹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비타민C 섭취 방법. 비타민C는 아침, 점심, 저녁 사이에 나눠서 섭취하면 감기 초기 대응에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비타민C는 몸에서 한 번에 많이 흡수되지 않고 남은 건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하루에 세 번, 네 번 나눠서 먹는 게 더 좋습니다. 아침 식사 후 오백 밀리그램, 점심과 저녁 사이 오백 밀리그램, 저녁 식사 후 오백 밀리그램. 비타민C 과다 섭취 주의사항. 그런데 비타민C를 너무 많이 먹으면 위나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위가 약한 분들은 속이 쓰릴 수도 있고 신장이 좋지 않다면 결석 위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위와 신장이 건강한 사람이라면 하루 천 밀리그램에서 이천 밀리그램 정도는 안전합니다. 물론 물을 충분히 마시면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죠. 감기 초기 비타민C를 제대로 먹는 방법. 다시 정리해 볼까요? 하루 세 번, 네 번 나눠 먹기. 과다 섭취주에 천 밀리그램에서 이천 밀리그램까지 적정량. 물 충분히 마시기. 휴식과 함께 섭취하면 효과 up. 지금 몸이 으슬으슬하다면 비타민C부터 챙겨보세요. 초기 대응이 감기를 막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